안녕하십니까? 오늘 스마트폰 현미경 체험을 함께할 광주문화초등학교 교사 배효선입니다. 먼저 다음 사진이 무엇을 나타내는 것인지 한번 생각해 볼까요? 동그랗고 뾰족뾰족한 모양이 있는 이것은 무엇일까요? 이것의 정체는 호박꽃의 꽃가루입니다. 노란 조그만 가루가 이렇게 커다랗게 보일 수 있는 것은 무엇 때문일까요? 바로 이것은 전자현미경으로 1800배 이상 확대해서 본 그런 사진입니다. 그럼 현미경이란 무엇일까요? 현미경은 눈으로 보이지 않는 아주 작은 물체를 커다랗게 확대해서 볼 수 있도록 하는 관찰 도구입니다. 현미경은 2개 이상의 렌즈로 물체를 2번 이상 확대하기 때문에 돋보기보다 훨씬 더 크게 보일 수 있습니다. 따라서 우리가 그동안 알지 못했던 박테리아나 세균, 미세먼지 같은 것들의 존재를 알 수 있게 되었습니다. 현미경은 크게 빛을 이용한 광학현미경과 전자파를 이용한 전자현미경으로 나눌 수 있습니다. 그럼 선생님과 함께 광학현미경의 구조를 알아봅시다. 현미경의 중요한 것 중에 하나가 바로 눈을 직접 접하는 접안렌즈입니다. 또한 물체를 대하는 대물렌즈가 있습니다. 그리고 관찰할 물체를 올려놓을 수 있는 재물대가 있고요. 재물대의 높낮이를 조절하여 초점을 맞추는 조동나사와 미동나사가 있습니다. 그리고 광학현미경이기 때문에 빛을 제공하는 광원이 있어야 합니다. 그럼 선생님과 오늘 스마트폰 현미경을 만든다고 했는데 스마트폰 현미경의 구조는 어떻게 다를까요? 스마트폰의 카메라 렌즈는 현미경의 접안 렌즈 역할을 하고 세트에 나와 있는 다음과 같은 작은 렌즈는 대물 렌즈 역할을 합니다. 여기에 있는 노란 부분이 바로 재물대이고요. 밑에 빛이 보이는 이것이 광원의 역할을 합니다. 우리는 왜 스마트폰 현미경을 만들까요? 바로 다음과 같은 장점 때문입니다. 광학 현미경은 무겁고 크고 전기가 통하는 곳에서만 작동할 수 있기 때문에 언제든지 가지고 다니면서 간편하게 촬영할 수 있는 스마트폰 현미경이 발명되었습니다. 스마트폰 현미경은 상황에 따라서 실체 현미경으로도 사용되어서 우리의 옷이라든가 피부 같은 것도 바로 관찰할 수가 있습니다.
또한 스마트폰 기종에 따라서 카메라의 성능이 좋은 경우에는 약 400배 이상의 확대를 할 수가 있다고 합니다. 그리고 무엇보다도 관찰할 내용을 사진으로 찍어서 볼 수 있기 때문에 스마트폰 현미경이 아주 중요한 관찰 도구가 되었습니다. 선생님과 함께 만들어 볼 스마트폰 현미경의 준비물은 다음과 같이 세트에 제공이 되어 있고요. 그 외에도 개별적으로 풀이나 투명 테이프, 그리고 스마트폰, 또한 관찰 도구가 필요합니다. 만드는 방법은 다음과 같습니다. 여기에 보다시피 다양한 이와 같은 도안을 도입해서 다음과 같이 본체를 만들어 주고요. 좀 전에 보았던 광원의 스위치를 제거함으로써 빛을 제공해 줍니다. 이때 스위치는 다 쓰고 나서 다시 활용해야 하므로 잃어버리지 않도록 주의합니다. 그 후 preparate를 이 재물대 위에 올려놓고 관찰하면 되는데, preparate란 현미경을 관찰하기 위해 만들어 놓은 표본을 이야기합니다. 이렇게 만들어진 본체와 더불어서 좀 전에 보았던 렌즈를 카메라에 부착하고 본체에 올려놓아서 관찰을 시작하시면 되겠습니다. 여러분들의 만들기 세트 안에는 다음과 같은 preparate가 샘플로 제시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영어로 되어 있죠? 이것이 어떤 것을 나타내는지 잘 보고 내가 관찰하는 것들을 기억해 두기 바랍니다. 그리고 샘플 외에도 자신의 머리카락이라든가 나뭇잎 등을 preparate로 제작하여 관찰해 볼 수 있겠습니다. 또한 스마트폰 현미경을 실체 현미경처럼 사용하여 주변에 있는 여러 가지 사물들을 사진으로 찍어 볼 수 있습니다. 이 사진은 선생님이 직접 스마트폰 현미경으로 찍은 것들인데요. 어떤 것들을 나타내고 있는지 한번 살펴보세요. 여러분들도 이렇게 다양한 사물들을 스마트폰 현미경으로 찍어보시기 바랍니다. 이제 저와 함께 직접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부터 만들기를 시작해 보겠습니다. 개인별로 다음과 같이 3개의 핸드폰 도안을 준비합니다. 개인별 도구는 한쪽에 놓아두시고요. 먼저 제일 큰 도안을 찢어지지 않도록 접었다 폈다 하면서 뜯어내 주세요.
나머지 두 도안도 역시나 똑같은 방법으로 이렇게 떼어내 주시면 됩니다. 자, 다음과 같이 세 개의 도안이 준비되었습니다. 그렇다면 각자 선에 따라서 바깥쪽으로 접어줍니다. 미리 잘 접어주시고 모양을 맞춘 다음 풀칠이라고 되어 있는 부분에 풀이나 테이프를 붙여서 조립해 주세요. 선생님은 접착 테이프를 사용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잘 맞추어서 붙여주시면 됩니다. 먼저 받침대가 완성되었고요. 다음으로 스마트폰 거치대를 조립해 보겠습니다. 마찬가지로 선에 맞춰서 잘 접어주시고 풀칠이라고 되어 있는 부분에 풀을 붙여주세요. 핸드폰 거치대가 완성되었습니다. 이것은 재물대 역할을 하는 건데요. 접었다 폈다 할 수 있도록 이렇게 계단 접기를 해줍니다. 이렇게 완성이 되었다면 여기 보다시피 틈이 있습니다. 이 틈에 잘 끼워주세요.
처음부터 한쪽을 바로 다 끼우면 어려우니까 네 군데를 조금씩 끼운 다음 눌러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재물대 역할하는 노란색 종이도 틈에다 끼워주세요. 자, 본체가 완성되었습니다. 다음으로 광원을 준비하는데요. 여기 보이는 이 부분이 스위치입니다. 이 스위치는 떼어내면 불이 켜지는데요. 다 쓰고 나면 다시 이렇게 끼워줘야 하므로 잃어버리지 않도록 잘 챙겨 놓으세요. 스위치를 뺀 광원은 재물대에 빛이 통과할 수 있도록 놓아줍니다. 다음으로 렌즈를 준비해 보겠습니다. 이 노란 스폰지로 되어 있는 것이 렌즈 끼우기인데요. 여기에 구멍이 있습니다. 이것을 이렇게 뚫어서 자신이 가지고 있는 스마트폰의 카메라 부분에 딱 맞춰서 끼워줍니다. 자, 잘 붙어졌나요? 이번에는 이 구멍 사이로 대물렌즈 역할을 하는 렌즈를 넣어줄 거예요. 아주 조그만한 이 렌즈를 이 안에 집어넣어 주세요. 이때 주의할 점은 렌즈가 뒤로 꼭 끝까지 들어갈 수 있도록 꾹 눌러줍니다. 자, 그러면 준비가 끝났습니다. 자신의 스마트폰을 켜서 카메라 앱을 실행하고 조금 있다 여기 위에 올려주시면 됩니다. 그럼 관찰을 할 재료가 필요하겠죠? 여러분들에게 제공된 샘플 preparate를 올려줍니다. 재물대 위에 올렸을 때 이게 움직일 수 있으므로 여기 있는 클립으로 양쪽을 고정해 주시면 좋습니다. 클립을 이용해 고정을 해주시면 더 좋겠지요?
자, 이 부분이 관찰을 할 부분이므로 이렇게 올려놓으시고요. 카메라를 올려놓을 건데요. 이렇게 올려놓아서 사용을 해도 되지만 조금 조작하기가 불편하면 이것을 거꾸로 놓으셔도 됩니다. 그리고 스마트폰을 잘 움직여서 이렇게 관찰하려고 하는 것이 화면에 나올 수 있도록 합니다. 그런데 조금 흐릿하면 노란색 재물대 역할을 하는 이 부분을 이렇게 조절하면서 초점을 맞춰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예쁜 상이 나왔다라고 생각되는 때에 사진을 찍어주시면 되고요. 좀 더 크게 보고 싶을 때에는 카메라의 확대 기능을 사용하시면 됩니다. 이것은 정어리의 지느러미라고 하지요. 자, 멋진 상이 나왔나요? 이렇게 다양한 사물들을 preparat로 만들어서 관찰해 볼 수가 있는데요. 여기에 빈 preparat가 있습니다. 비닐을 벗기고 이 위에 자신이 관찰하고 싶어하는 머리카락이나 나뭇잎 얇은 것을 붙여놓고 테이프로 붙여서 시료를 만들어 볼 수가 있겠습니다. 오늘 선생님과 함께 만든 스마트폰 현미경을 활용해서 주변의 다양한 사물들을 관찰해보고 과학에 지속적으로 관심을 가져주시기 바랍니다. 이상으로 스마트폰 현미경 만들기 체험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